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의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항상 진실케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앞에 진실하고 신실하게 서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권능과 은총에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중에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깨달은 바 살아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저희가 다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욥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자, 욥은 이제 앞에 아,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와 복에 관해서 또 그때 누렸던 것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때 나는 이렇게 살았었는데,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자, 그런데 어, 일 절부터 이제, 이제 그 반전을 얘기하는 거죠. 아, 그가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고 종들 죽고 자녀들 죽고 또 몸에 병까지 앓은 바로 이런 상황 형편 속에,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다. 한때 잘 나갔었지만 이제 다 망하고 나니까 이제, 어, 어린 자들도 나를 비웃고 있다. 아, 고통이죠. 한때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다는 어떤 한탄이기도 하고요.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었다. 내가 한때 잘 나갔던 때 그 사람들은 별로 안, 별거 아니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건 이제 당시 어떤 그 클래시즘이 사실 있죠. 어떤 그 계층, 어, 차에 관련된 그런 어떤 문화, 어떤 배, 문화적인 배경들이 있는 그런 이제 상황 속의 욥의 한탄입니다. 아, 이 절입니다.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아, 그 모든 그 젊은 사람들의 부모 다 뭐 이제 기력도 쇠잔 다 늙었는데, 아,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뭐가 소용이 있냐. 좀 허무한 거죠. 어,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나무를 꺾으며, 어, 대, 어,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그때 당시에 가장 하층민들이 먹던 음식들, 자, 그런 것들, 그런 상, 생활을 하던 그의 부모들, 그런 젊은 사람들이 지금은 나를 비웃는다는 거죠. 자, 그 얘기는 본인도 지금 그런 이제 생활 속에 살아야 될 형편이라고 하는 한탄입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이 가운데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어, 당시에 정말 뭐 하층민 중에 더 하층민들, 어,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 이제 이 욥의 이 이야기 속에서, 어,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비참하게 사는 거죠. 사람들이 막 저기에, 어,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뭐 눈치껏 도망가야 되고 굴에 숨어야 되고, 뭐 그때 당시 뭐, 어, 정말 뭐 계층 간의 어떤 그 갭이 굉장히 컸을 테고, 그 계층 안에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늘 눈치 봐야 되고 소리치면 도망가야 되고 숨어야 되고 그런 사람들 눈에 안 띄는 게, 어, 낫는 그런 뭐 비참한 삶을 살아가던 사람들, 어, 그들을 지금 욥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욥의 상황과 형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다. 그만큼 나는 비참하다. 그 얘기하는 거죠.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 고토에 쫓겨났다, 쫓겨났다는 얘기는 고토라고 하는 건 자기 땅입니다. 자기 땅에서 쫓겨난 사람들. 당시에는 뭐 전쟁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정복하고 나면 그 정, 그 땅의 주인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땅에서 살던 정착민들은 다 숨어 다니고 도망 다녀야 되는 거죠. 괜히 눈에 띄어봤자 죽임을 당하든지 정말 뭐, 어, 학대를 당한다든지 뭐 종으로 잡힌다, 잡혀간다든지 뭐 그런 이제 뭐 시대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런 이제, 에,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 어, 욥을 보면서 노래로 조롱한다. 놀린 것 놀린다. 아, 그리고 자기를 향해서 침을 뱉는다. 욥의 어떤 상황 형편에 관한 그의 절망, 고통, 아픔, 분노, 억울함 이런 게 지금 사실 모든 글 하나하나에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죠. 자, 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욥은 절망스럽다는 거죠. 과거에 자기, 자기보다 굉장히 이제 비참한 사, 비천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비천한 사람들에게도 자기는 그렇게 해를 끼치거나 하지는 않았죠. 아, 그래도 그들을 돌봐주려고 애쓰고 노력했던 측에, 어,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 은혜도 모르고 오히려 자기에게, 어, 비아냥거리고 놀리고 오히려 자기를 고통, 자기의 고통을 주는 그 모든 일들, 그 속에 자기의 마음은 무너지고, 아니 어떻게 저 사람들이 저래? 내가 저때 힘들 때 내가 이렇게 도와줬는데 내가 힘들어졌다고 오히려 나를 이렇게 더 놀리고 그래. 그런 여러 가지 뭐 분노, 울분 이런 게 지금 모든 글마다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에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다. 아, 이런 나의 비천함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내 마음이 힘들다, 고통스럽다. 그 얘기죠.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 지나가 버렸구나.
아, 욥이 계속 이제 그의 글을 이제 읽다 보면은 정말 그가 처해진 상황이 참 안타깝다, 괴롭겠구나, 아, 정말 어렵겠구나 하는 것이 사실 느껴집니다. 아, 옛날에는 자기에게 정말 눈도 못 맞췄던 그런 이제 그 계층에 있던 사람들, 이제 자신도 이제 그런 계층에 떨어져 보니까 오히려 그 사람에게 조롱당하고 무시당하는 이 상황과 형편이 너무 괴롭죠. 아, 오늘 우리 사회에서 또 우리 삶 속에서 이 비슷한 일들을 혹 어떤 방식으로든 사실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한때는 내가 잘 나갔는데 오늘날 이제 아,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항상 나보다 아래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나를 밟고 올라와서는 나에게 하대를 한다. 이런 이제 계층적 사회 구조 속에서 이런 걸 경험해 본 사람들은 정말 죽을 맛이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그런 어떤 그 계층 간의 어떤 그 보는 눈, 그 보는 눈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늘 우리가 그 계층에만 있어서 권력을 휘두르고 하대하고 하는 그런 마음은 사실은 복된 마음이 아니죠. 어, 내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고 하는 그 눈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그 인격을 존중하고 또 도울 수 있으면 돕고 하는 그런 사회가 돼야 사실 따뜻한 사회입니다. 근데 욥이 살았던 그 사회는 사실은 그런 따뜻한 사회는 분명히 아니었던 것이 분명해요. 그 과거의 그 땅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원형으로 만드신 그런 땅은 아니죠. 그 이유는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 인간의 죄성과 관련이 돼 있고, 그런 인간의 죄성이 만들어낸 세상은 바벨론적인 세상이죠. 사랑 없는 세상, 믿음이 없는 세상, 소망과 절, 소망이 없는 세상. 그것이 결국은 마치 지옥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욥은 한때는 물질적으로 부유했기 때문에 누렸던 그런 그 행복했던 어떤 풍요로웠던 시간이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시간이 있었는데 그 모든 물질이 사라지고 나니까 아, 이제는 정말 나락으로 떨어진 자기의 모습, 그 모습 속에 괴로워하는 어, 그의 모습, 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 그래서 그가 고백하는 것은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다. 이제 나를 구원을, 이러한 비참에서 나를 구원할 자가 없겠구나 하는 그의 슬픔도 담겨져 있어요. 아, 욥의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면서 어떤 느낌 드십니까? 한때 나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거 이렇게 당하니 너무 화나.
열받아 울분이 터져. 그런 분이 있다면 이 욥의 이 고백을 통해서 같이 우리가 슬퍼하고 또 같이 아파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애도, 그런 슬픔이 영원토록 돼서는 안 되겠죠. 욥도 이런 고통, 아픔, 그의 애도, 절망 다 있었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이 확 바뀌어버리는 그런 영적인 체험을 하잖아요. 아, 우리가 때로는 이런 애도의 시간도 필요하고 정말 처절한 절망의 시간도 필요하고 고통과 애통의 시간도 필요하지만 아, 우리가 그 애통의 끝에 하나님의 은혜가 닿는 아, 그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 욥이 한때는 잘 나갔던 그 시대를 떠올리고 또 지금 현재 나의 슬픔, 나의 아, 고통, 아픔, 조롱하는 이들의 그 소리로 인한 분노와 또한 슬, 음, 고통, 그런 것이 느껴지는 그 본문을 오늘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속에도 때로는 그런 절망 속에 또는 그러한 분노와 슬픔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마음까지 다 헤아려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생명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그렇게 성숙시켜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 주변에 이 땅에 가난한 자들, 아픈 자들, 학대받는 자들, 또한 존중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창조의 일부라고 하는 걸 깨닫고 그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가 존중하며 사랑하며 아끼며 돌보는 따뜻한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 속에 어둠이 우리를 붙잡고 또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함으로 사람을 하대하고 사람에게 상처 주고 또 사람을 클래스로 나누는 그런 우리의 그 나쁜 마음, 어둠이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런 마음 십자가 안에서 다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랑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몸이 불편한 우리 성도님들 찾아가 주셔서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저희 자녀들을 보호하시며 저희 산업들을 보호하시며 저희 일터와 저희 모든 생활 속에 함께 하시고 복 주시는 주님을 다 함께 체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